하나씩 들고 잡고 마이크 가까이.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주인공 아기 예수님을 축하하러 온 유치부 7살 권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 유치부 7살 김다송입니다.
예수님 생일잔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는 선물을 주시지만 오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만나는 날이에요. 예수님 사랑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사랑하는 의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준비한 무대 보시고 많이 웃고 행복한 성탄절 보내세요.
예수님 덕분에 모두 모두 행복한 성탄절 보내세요. 사랑해요.
많은 박수 부탁드려요. 이제 시작합니다. 큐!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이어서 우리 유치부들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기뻐 뛰어요 율동이 있겠습니다. 아따 참 단디 서보소. 자, 얼음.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우.
내 마음이 점점 커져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콩콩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우! 인사하고.